오늘의 아침 식사 카레군요. 이거는 냄새가 카레 냄새가 확 나는 게. 일단은 오랜만에 카레로 아침 식사. 안녕하십니까. 12월 28일입니다. 오늘 지금 나라이주쿠 쪽으로 걸어가는 중입니다. 아, 물이 좋습니다. 현재 온도 영하 4도. 눈이 많은 지역인데 최근에 며칠 동안 따뜻해가지고 눈이 다 녹았습니다. 탈레는 저기 대어놓고 걸어갑니다. 원래 저 다리를 걸어가려고 넘어갈랬는데 저 다리 이름이 뭐더라? 뭐 아무튼 자막으로 넣겠습니다. 저 다리가 뭐 폭이 제일 넓은 목조로 만든 다리랍니다. 아치형 다리. 이쪽으로, 저쪽으로. 지금 동절기가 돼가지고 미끄러우니까 사람들은 이제 통행을 제한하는 것 같습니다. 고즈넉하게 사람도 없으니까 좋다. 아, 산에 탁 꼭대기에만 눈이 탁 온 게 너무 이쁘네요. 우리 잘 걸어가 봐요. 뭐라고 적혀있니? 뭐 안 하네, 애가. 뭐 아무튼 이쪽으로 들어가면 안으로 길 건너 가면 나라이주쿠가 나온답니다. 가보겠습니다. 나라이주쿠. 아, 물이 이렇게 흐르네요. 우수. 물이 참 많네. 그러니까 나가노 눈이 많죠. 주의. 물이 참 많네. 이게 맵입니다. 우리는 여기 맨 첫 번째 위치에 있고, 사진 찍어줄게.
커피숍
마스크 빼야지. 마스크 빼야지. 이리 보세요. 하나, 능, 성, 삼. 가운데서. 자, 이제 에도 시대로 들어갑니다. 2층. 뭐 숙박이 많고, 뭐 히스토리는 알아서 찾아보십시오. 여기 하도 뭐 많으니까. 우리는 그냥 이 느낌을 중요시하니까 느낌이 좋아요.
참, 옛날 집들이 참 우리나라하고는 틀리죠. 기와로 다, 기하기상 기와로 된 집은 다 양반집이었으니까 다 숙박시설이랍니다. 뭐 커피숍도 있네요. 먹어도 되는 물이라고 하긴 합니다만 밑에 불순물이 좀 있고, 그리고 적혀 있는 걸 보니 한번 끓여서 먹으라고 합니다. 산에서 말 그대로 약수입니다. 근데 이제 수질 테스트 같은 건 안 했겠죠. 아무튼 난 안 먹는 걸로. 배고파요? 이게 라면집인지. 잣입니다. 잣. 잣이 많습니다. 절 가는 길이고, 아이스크림. 설마 메밀로 만든 아이스크림은 아니겠지? 그러면 오바이트 할 거야. 이 집은 왜 생뚱맞게 이렇게 지어놨을까요? 그것이 궁금하다. 이장집인가? 아니면 마을회관인가? 왜 공구리로 지어놨지? 줄에 큰 손 계속 저게 리얼인지 이 저거 다 봐도 물이 참 많은갑습니다. 예, 이렇게 신사 사당인 것 같은데, 참, 아우, 저 나무가 좋습니다. 아, 나무가 참 좋습니다. 아유, 마음에 듭니다. 나무가, 와, 이거 삼나무라 하는데, 어우, 흉고가, 직경이 한 1m 한 20, 와, 흉고 직경이, 와, 좋습니다. 나무가 멋집니다. 와, 한 높이는 한 20m 정도? 한 18m 그 정도? 아, 멋집니다. 나무가. 이 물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국도 이게 21호선인가? 그 유명한 다리, 그 도로래요. 이래가지고 여기 주차장이 있는데, 주차장도 있고 여기 이제 맵도 있고, 맵은 투어 그거 가면 tourist information 가면 되는데, 여기 주차비 후덜덜 합니다. 진짜 대형차 2000, 하루에 2000엔. 우와, my God.
후덜덜합니다. 후덜덜해. 뭐 고즈넉한 데 들어와가지고 커피숍입니다. 10시 조금 넘었는데.
NHK 啊， NHK 嚟訪問啊，NHK 嚟訪問咯。
아까 이제 조 방식으로 이제 커피를 뽑아냅니다. 이나 그 모카랑 비슷한 원리입니다.
佢有啲似阿張文。
커피를 마시고 여기 우동집에 왔습니다.
가격.
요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시켰습니다. 너무 다나방이 너무 이쁩니다. 안전뱅이 의자에다가 밖에서 봤을 때 불이 꺼진 줄 알았더만 들어오니까 불 켜주더라고요. 옛날 스타일. 화장실도 가봐. 어떻게 입맛에 잘 맞습니까? 맛있어요?
맛있어.
우동.
홈메이드 우동.
삼나무가 옆으로 쫙 서 있는 거리예요. 여기도 내나 나라이주쿠 끄트머리에 서 있는 곳이죠. 삼나무가 참 좋네요, 보기에. 네. 저건 삼나무 안 같은데. 아우, 저것도 크다, 나무. 와, 와, 정말 크네요. 가자. 아, 이쪽으로 쭉 가네. 아, 이쪽이 제대로네요. 아, 멋집니다. 아.
곤돌라 타고 이제 하쿠바 스키장 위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저 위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Are you ready? 이쪽 밑으로 내려가야지. 그건 좀 내려오는 거야. 티켓팅하고 이제 올라갑니다. 곤도라 타기로 했어요. 추운데. 한 사람에 곤도라 타고 이제 끝까지 올라가 가지고 What? 앞으로 가는 걸 타야지. 아, 정상에 다 도착했습니다. 와, 나 이게 제일 무서워. 이게 제일 무서워. 나는 도착했을 때 이 두들두들하는 이 느낌이 제일 싫어.
아, 4시까지가 종료입니다. 저기 그네가 보입니다. 저거 타러 왔어. 저거 타러 왔어. <laughs> 콘니랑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น้ำไม่เป็นไร
프레 눈 해. 저거 하고 나중에 오면서.
เรียวนุน
젠장할 일시적으로 스톱했대요. 아이씨, 이거 타러 여기까지 왔는데. 아이 참, 이거 타러 여기까지 왔는데. 어? 이거 타러 왔건데. 콘타이 또 눈 봤습니다. 콘타이 눈 봤습니다. 눈 봤습니다. 콘타이 눈 봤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아, 이거 가자. 아, 산세가 멋집니다. 아, 저기도 슬로프가 있고 산세가 멋집니다. 등산하면 재밌겠습니다.
식은 사람 없어.
응.
Because dark.
여기가 명당이네요. 애랑 쌤, stand by, stand by, stand by. 오케이. 아, 바람이 얼마나 불었으면 이게 처마가 이렇게 휘어져 버립니다. 여기도 바람이 좀 부는갑다.
잠깐만 나 사진 비디오 찍는 거 I never seen the real
울라프를 누가 만들어 놨네요.
사진 ไม่ใช่วิดีโอ
아, 자, 사진도 찍고 비디오도 찍고. 아, 멋집니다. 슬로프가 멋지고 어떻게 여기만 딱 눈이 와, 이 동네만. 오늘의 저녁 밥상입니다. 샌드위치에 들어가는 햄을 이렇게 한번 구워 먹어봤습니다. 닭고기 넣고 볶았고 김치에 어제 이야기한 바로 그 500원짜리 국, 미소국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산 옷나무 밥그릇하고 젓가락.
ไม่ใช่ 오늘 늦어요. That why we can.